어, 지금 이제 여기서 지금 배가 고프네요, 벌써. 어, 아까 그쪽에서 세팅하고 촬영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배가 고픈데, 이건 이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여섯 명이서 앉아서 먹을 수가 있잖아요. 골고루 둘러 앉아서. 그게 이제 이런 경사지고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어, 카텔 제품 같은 경우 굉장히 단차를 극복하기가 쉬워요. 평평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떠요. 설치를 하면. 지금 현재 구멍을 열 계단씩 다 맞춘 거거든요. 자, 맞췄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하려면 이거 이쪽에서 자세히 보시면 이거를 꾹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거 눌러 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딱 하나 걸리면 지금 이제 단차가 많이 좀 줄었죠. 그래서 이 센티미터마다 하나씩 있으니까 요거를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제 거의 극복이 됐잖아요. 완전히 완전히 그 평평해졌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넓게 편상을 식탁 테이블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가 또 잘 안 맞는다. 어? 여기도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는 지금 맞잖아요. 그런데 이제 현재 이런 돌, 돌 같은 게 있으면 이게 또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지금 단차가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요거, 요거를 조절을 해서 이렇게 조절을 해서 꾹 눌러서 쑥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뭐 발로 살짝 걸치고 이렇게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자, 빼볼게요. 이렇게 이 센티미터마다 하나씩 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걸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완전히 뭐 제가 한번 앉아 볼까요? 어, 어, 좋습니다. 뭐, 뭐 높이 조절이 일단 잘 되니까, 음, 높이 조절이 자유자재로 되니까 어, 굉장히 좋고요. 어, 저는 어, 지금 이제 설명도 많이 해드렸고, 어, 근데 이제 배가 고프네요. 자, 여기 어, 어유지리도 좋고 여기도 좋고 그리고 북삼대교도 좋고 세 군데, 그리고 레이스웨이, 포천 레이스웨이도 좋고, 어, 그래서 어, 이쪽으로 이제 자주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지금 이제 저렇게 해서 세팅을 했고, 저녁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저게 이제 두 개만 필요해요. 두 개 다리가. 저 형태는 똑같고 다리가 두 개만 필요하고, 쇼다리, 쇼다리 이게 두 개, 요 두 개만 필요합니다. 요 두 개만 있으면, 그러니까 두 개를 이쪽 이 트렁크 쪽에다 하고, 저 롱다리를 저 앞쪽 그 일열 폴딩, 아, 이열 폴딩 된 곳에다가 어, 세우고 저런 식으로 어, 맞춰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어, 그 평탄화가 되겠죠. 어, 그리고 제품이 굉장히 튼튼해요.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디니까, 어, 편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디니까 한번 네다섯 명 정도는 앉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뭐 무게에 따라, 사람 무게에 따라 틀리지만 그래도 이게 얼마나 편합니까? 이게 차박용으로는 죽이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낚시 좌대를 만드는 그런 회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낚시 좌대를, 낚시 좌대를 뭐 한, 뭐 한 몇십 년 만드신 것 같아요. 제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제품을 계속 만들어 온 업체라서 그런지, 음, 좌대 형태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굉장히 튼튼하고 날렵하고 좋습니다. 사용해 보니까, 어, 이게 무슨 뭐 제가 협찬 받아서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이렇더라. 어? 이게 뭐 일단 차박 평탄화 제품들은 가격이 한 거의 한 백만 원 정도 해요. 백만 원 정도 하고, 어, 목재로 만든 그런 제품조차도 거의 한 백만 원 가까이, 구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나가요. 그런데 이제 그것도 무게가 좀 나가긴 나가는데, 어, 이거는 굉장히 다 조립식이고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 어, 또 뭐 안 쓸 때는 그 가방에 넣어서 보관하기도 하는데, 이제 차박을 자주 다니시는 경우는 그냥 차에다가 펴놓고 그냥 매트 깔고 이불 덮고 베개 딱 해가지고 주무시면 됩니다. 엄청 편하죠. 그러면 뭐, 그 뭐 다시 조립하고 뭐 세팅하고 할 필요도 없고, 여름 같은 경우, 봄 같은 경우는 어, 이게 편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 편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음, 아까 있잖아요. 쇼다리 네 개만 딱 있으면 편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여기에 보면 이게 이제 별도 옵션인 것 같기는 한데 정확하게는 아직 모르겠어요, 제 의미를. 이거 이제 봉을 꽂아서 이렇게 그 모기장이나 텐트나, 음, 그런 걸 칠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차피 그리고 이게 맞춤 제작으로 되는 거라, 물론 뭐 기존의 그 현대 뭐 카렌스라든지 카니발이라든지 이런 기성품은 만들어져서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제품은 어 현재 그 맞춤형으로 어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인원수나 아니면 그 길이, 어 좌우 폭만 원하셔서 이야기를 하시면 어 언제든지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사는 남양주에 있습니다. 남양주에 있기 때문에 어, 상담하시거나 뭐 구입하시거나 기성품 같은 경우는 그냥 구매하시면 되고, 주문 제작하시는 경우는 연락하셔서 이렇게 제작을 하시면, 음, 제작해 달라고 이야기하시면 제작해 주신다고 하니까 어, 구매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식탁을 테이블 식탁으로 이렇게 아까 그 했었는데, 이제 그 뭐 밥 해 먹을 거라든지 뭐 식, 뭐 시, 식음료 뭐 이런 거 해 먹을 거 일단 세팅을 다 했어요. 다 했고, 야, 그 저기 예전에 그 쓰던 거 있잖아요. 조그만 거, 어, 저기 인도 패턴으로 만든 어, 그런 거, 이, 이게 제품이죠, 이 제품. 음, 그거 사용하다가, 야, 이거 카텔 회사에서 그, 이 편상형, 그리고 저기 차박 평탄화 제품으로 이렇게 테이블로 변환해서 쓰니까 자리가 <laughs> 엄청 남아요. 음, 뭐, <laughs> 좀 말이 안 나오는데, 야, 자리 진짜 넓습니다. 이, 이 짐도 사실 뭐 백패킹용이라 다 이렇게 짐이 작은 편인데, 어, 그래도 보면 어마어마하게 그 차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저런 쓰레기들 주워온 것도 있고, 그래서 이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 그리고 뭐 여기 또 뭐 누가 또 아파트 단지 그 이, 저희 사는 동네에 또 이렇게 좋은 숯을 또 버려가지고 이것도 또 태우고 그러, 그러려고 하니까 이게 차에 양이 많은데, 이 차에 꽉 찼던 것들이거든요. 이게 다 해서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 뭐 침낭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니까 거의 다 완전히 다 꺼냈어요. 이걸 다 꺼낸 상태인데 지금 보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공간이 많이 남잖아요. 진짜 여기 올라와서 앉아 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엄청난 무게를 견디기 때문에 이백오십 킬로그램을 견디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름 같은 뭐 그런 뭐 봄이나 여름 이런 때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비룡대교에서, 비룡대교인데 그 틀교라고도 하고, 어, 이쪽에서 차박하면서, 어, 물소리가 좀 시-, 나죠. 물살이 세요. 그래서 여기서 어, 좀 실험도 하나 할 것이고, 어, 또 그 차박도 이쪽에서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낚시 이렇게 도구를 가져왔어요. 여기는 낚시하는 분들이 좀 많이 와요. 젊은 분들도 많이 오고, 뭐 저도 젊다고 봐야 되나? 음, 하여튼 뭐 그래요. <laughs> 그리고 저기 나이 드신 분들도 그렇고 뭘 잡는지는 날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옵니다. 루어 낚시를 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 장화 신고 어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물건을 이제 다 세팅을 해 놓으니까 와, 진짜 완전 황제 그 <laughs> 테이블, 그 아웃도어의 아웃도어의 뭐, 뭐 황제 테이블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어떤 뭐 낚시가 됐든 캠핑이 됐든 뭐 차박이 됐든 이게 다 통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단점도 있어요. 뭐 단점 없는 제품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있죠. 이제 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나가니까 그것만 뭐 참작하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조립형이라 항상 얘기하지만 조립형이라서 굳이 그 무게는 내가 볼 때는 큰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어저께도 뭐 그 레이스웨이, 포천 레이스웨이에서 어 사용을 해봤지만 음, 잠잘 때도 편하고, 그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높이 조절, 높이 조절도 다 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경사가 있어도 어, 평탄화가 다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바위에다가 했거든요. 근데 요 위에가 좀 높고 아래쪽이 좀 낮아요. 낮은데도 평탄화를 다 시켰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여기 이 센티미터 단위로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만 뚝뚝뚝뚝 맞춰주면 딱 벌써 각이 나옵니다. 와, 진짜 넓어가지고 그, 그 조금 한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쓰다가 백패킹용 그 테이블을 쓰다가 이걸로 쓰니까 와, 느낌이 다르네, 느낌이. 이거 뭐 나가가지고 그 그때는 이 테이블이 작으니까 막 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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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먹을 거 뭐 이런 거 물 이런 거 다 바닥에 뒀거든요. 좁으니까. 야, 근데 이건 진짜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근데 이따가 이거를 이제 다 쓰고 이제 밥 먹고 뭐 하고 잠 잘 때쯤에 근데 이걸 다시 분리해서 차에 넣어서 어, 평탄화 어저께 한번 해보니까 아유, 굉장히 쉽더라고요. 그냥 한번 딱 해보니까는 아, 이렇게 감이 딱딱딱 오는 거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저녁에 이거 이제 먹, 먹을 거 먹고 <laughs> 저기 정리할 거 정리하고 해서 차박으로 다시 조립해서 어, 평탄화 시킨 다음에 어, 잘 계획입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시간이 엄청 잘 가네요. 여기 벌써 그 아침 새벽 여섯 시인가 눈 떠지더라고요. 항상 이상하게 이런 데 가면 일찍 눈이 떠져요. 희한하죠. 술도 안 취하고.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서 어, 이 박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하고 내일 이 박을 하고, 또 저기 하늘, 멋진 하늘이 저렇게 있잖아요. 멋진 하늘이 오늘도 저렇게 변했는데 내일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좀 촬영 좀 하고, 또 여기서 어, 좀 실험할 게 좀 있어요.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좀 실험 좀 하려고요. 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어, 도와주시고, 어, 하신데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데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또 좋은 차박지 또 발굴도 하고 좋은 컨텐츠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물론 또 좋은 제품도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그 소개도 해드리고 그럴게요. 자, 많은 그 구독, 뭐 좋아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항상 음, 응원해 주셔서 일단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뭐 좋은 정보가 되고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 저녁 때 또 뭐 기회가 되면 뭐 주저리 주저리 술 한잔 먹고 뭐 썰을 풀든지 말든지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